저에게 보내주신 하느님, 당신의 아드님을 모신 이 집을 거룩하게 하시고 축복하시어 이 교회를 경배하는 모든 신자들로 하여금 당신의 사랑을 깨닫게 하소서. 또한 저희 마음과 가정도 축복하시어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기쁜 마음으로 모시며 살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
자리에 앉습니다. 이제 구유 경배가 시작됩니다. 앞줄부터 네 명씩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께 깊은 절로 경배드리고 정성껏 준비한 구유 예물을 봉헌해 주시기.